안녕하세요. 마미손티비입니다. 오늘은 다키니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다키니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키니 파티플레이 영상 한번 보시고 다키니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키니런 준비물에 대해 알아봅시다. 스카 다키니 세팅을 먼저 준비하셔야 합니다. 좋은 모듈이 아니어도 파티에 참여하려면 스카는 필수겠죠? 스카 튜닝 설계도는 정밀 크리크리 써주셔야 합니다. 무기 모듈 탄두폭발 격렬, 보조무기 모듈 인장 증폭 헌터마크, 헬멧 모듈 무기 교향곡 다리 징조, 마스크 모듈 전면 수배 격렬, 상의 모듈 견고한 수호 다리 징조, 하의 모듈 크리티컬 프렌즈 격렬, 장갑 모듈 크리티컬 강화 격렬, 신발 모듈 피크타임 격렬, 크래들입니다. 크래들은 다키니 할 때만 쓰니까 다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탄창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탄창을 최대로 늘려줘서 다키니 딜을 하는 게 핵심입니다. 무기는 스카, 석궁은 그대로 착용해주시고 근접 무기에 도끼 이 티어 방어구에는 그래비티 이 셋, 울프 일 셋, 바스티유 이 셋으로 탄창 용량을 늘려주세요. 그렇게 세팅을 해주신 후에 방어구와 무기의 탄창 용량을 최대로 올려줄 수 있는 모듈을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모듈 종류는 상관없이 탄창 용량 높은 모듈 장착해주세요.
총기 액세서리는 사거리를 최대한 늘려주는 세팅을 해주시는 게 딜 감소를 적게 받을 수 있기에 사거리 액세서리 착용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프리셋 변경 빠르게 하는 꿀팁입니다. 먼저 이에스씨 게임 설정에 들어가셔서 버튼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장비 가방 단축키를 H로 변경해주세요. 그 다음 H 버튼을 두 번 눌러주시게 되면 이 화면이 나오는데 프리셋 설정해둔 곳을 누르시고 F 버튼을 눌러주시면 일일이 변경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다음 필요한 것은 감염물 스냅샷입니다. 스냅샷은 동기화 후 이를 꾹 누르시면 수동 촬영이 나오는데 수동 촬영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스냅샷 감염물 획득처는 설산지역 툰드라 모노리스입니다. 그 다음 필요한 것은 근접무기 쿠크리입니다. 대상 처치 시 모든 무기 데미지 삼십 퍼센트와 크리티컬 확률 십오 퍼센트 십 초간 증가하기에 다키니런을 빠르게 끝내게 도와주는 무기입니다. 획득처는 얏, 깁잠, 런과 모노리스를 돌다 보면 유실무기로 획득 가능합니다. 다음 필요한 것은 감염물 얼음병입니다. 수용상자에 넣어두고 수령만 하시면 됩니다. 쿠크리 효과를 받기 위해 점성 얼음을 사용합니다. 감염물 얼음병에서 만들어진 점성 얼음 결정을 퀵슬롯에 넣어두시고 던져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감염물 얼음병 획득처는 사일로 극한의 설국 보스 클리어 시 획득 가능합니다. 그 다음 도핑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셰프의 경우 음식 두 가지, 음료 두 가지 도핑이 되니 클리어 시간을 더 줄여줄 수 있습니다. 상한 고기 섭취 시 자신이 보스에게 입히는 데미지 십오 퍼센트 증가 효과, 스타더스트 커틀릿 섭취 시 헌터 표식을 지닌 적에게 입히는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 효과, 스테이크 통조림 섭취 시 캐릭터가 입히는 유산탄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 앞서 설명드린 세 가지 중 스타더스트 커틀릿 고정, 나머지 두 개 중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창의적인 요리, 생과일 주스 큰 컵으로 사슴고기 효과를 더 받을 수 있어서 음료 도핑 한 자리는 생과일 주스 큰 컵으로 대체하였습니다. 제작 방법, 스토브에서 창의적인 요리에 들어가셔서 과일 종류 한 개, 오염수 한 개, 정제수나 끓인 물 한 개, 사슴고기 한 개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간혹 스튜가 만들어지니까 조심하세요. 나머지 음료 도핑 한 자리에는 훈제고기 보르시로 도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키니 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키니 입장 전 도핑을 하신 후에 점성얼음은 최대한 많이 챙겨가세요. 시작이 되면 점성얼음 세 개를 예쁘게 깔아주세요.
도끼 쓰리 스택을 쌓기 위해 다키니 체력바가 생성되면 삼에서 오 초 사이에 점성얼음을 향해 도끼 강타. 도끼 강타 동시에 프리셋을 변경해서 딜할 수 있는 세팅으로 변경 후 쿠크리로 얼음을 깨주세요. 그 후 스냅샷은 E를 눌러서 활성화시켜주신 후 리커브 석궁으로 약점을 명중시켜주신 후 스카로 swap해서 손바닥 때려주시면 됩니다. 보스 클리어 후 탄창 바로 교체하시지 말고 탄창 용량 프리셋으로 변경 후 탄창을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계속 플레이해주시면 됩니다. 저처럼 약하면 일 페 컷이 안 나지만 파티 플레이 하시면 스냅샷 중첩, 헌터마크 중첩 등으로 데미지도 더 늘어나기에 삼, 사인 파티 플레이를 권장드립니다. 여기까지 다키니런을 준비하는 과정들을 담아봤는데요. 이해하시지 못하거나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